여러분, 신짜오법화 베트남 비나팀입니다. 오늘은 또 요 책에 하노이 편 하고 있었죠. 그 다음을 이어가겠습니다. 하노이 편. 그 이전에 오늘 이렇게 신문에 이렇게 나왔네. 아파트 살 사람은 없는데 살 사람이 있겠나, 이렇게 얘기해 놨습니다. 참 이, 이 얘기는 뭐 누누이 나오지 않습니까? 인구 감소로 지방 읍내가 텅텅 빈다, 이런 얘기도 많이 있었습니다. 지방뿐만 아니고 제가 살고 있는 일산 주변에 조그마한 도시들 가보면은 그야말로 슬럼화가 짝이 없습니다. 그냥 행필 없습니다. 활기라고는 하나도 없고 가게들이고 뭐 사람들이고 완전히 뭐 빈집이 텅텅텅텅 빕니다, 이게. 그래서 이건 저, 제가 이렇게 해놨습니다. 일본하고 똑같은 길을 걷는다, 이렇게 해놨는데요. 이렇게 메모를 해봤는데 제가 한 십오 년 전에 보니까 일본이 지방에 그야말로 사람들이 줄어가지고 텅텅 빈다는 이런 이야기 기사를 많이 봤었습니다. 그리고 한 십 년 전에는 몇백, 몇백만 가구가 빈집이 있다, 이런 얘기 했는데 삼, 사 년, 이, 삼 년 전에 이렇게 들어봤을 때 일본에 한 천만 가구 이상이 빈집이 있다, 이런 얘기 들었습니다. 저는 여기서 볼 때 우리나라가 똑같은 길을 걷고 있다. 근데 불행하게도 지방에 전원주택이다 뭐다 많이 지었고 또 우리 서울 근교에 빌라들이 엄청나게 들어섰습니다. 요 몇 년 사이에. 그 다 지자체에서 허가를 다 내줬죠. 그 건축 내수를 살리기 위해서 아니면은 세수를 거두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이 지었습니다. 그게 이제 어떻게 될지. 요 반대로 베트남이다 미얀마 캄보디아를 가보면은 그야말로 시내가 북적북적북적합니다. 또 백화점이다 뭐 쇼핑센터 이렇게 가보면요, 젊은 부부들이 전부 다 업고 끼고 막 이렇게 걸리고 엄청나게 옵니다. 그리고 지금 인구가 폭발적으로 더 늘어나지 않습니까? 선순환이 지금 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참 그게 부럽기도 합니다. 저는 사실은. 음. 근데 우리들은 보면은 뭐 심지어 고급 백화점에도 강아지 몰고 오고 사, 애기들이 볼 수가 없어요. 이게 뭘 뜻할까요? 앞으로 지방 부동산은 상당히 어렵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도 지방 땅에 대해서 관심이 상당히 많았는데 이제는 아니다, 이런 생각이 상당히 듭니다. 앞으로 한동안 지금 쉽지가 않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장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장사와 투자도, 제가 장사와 투자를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장사 투자도 역시 마찬가지로 활력이 넘치고 인구들이 젊은 친구들이 팔팔 하는 그곳에 가야만이 정말 파이팅 넘치는 이런 게 열정이 생기는 것이지, 이런 곳에서는 좀 어렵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러니까 투자도 마찬가지다. 오 년, 십 년을 내다본다면은 국내는 상당히 어렵고 그런 사람이 많은 곳에다가 투자하는 게 정답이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오늘은 하노이 당신이 찾는 답이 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하노이와 호치민을 이제 비교를 제가 상당히 많이 해봤는데요. 어, 호치민에는 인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젊은 친구들이 많고, 호치민에는 그 월등히 몇백만이 적습니다. 근데 아파트 가격도 한 일 군에서 한 삼 군까지 이렇게 분포들을 내보면은, 예를 들어서 호치민에서 한 삼억 정도 하는 아파트라면은 하노이에는 한 이억 정도밖에 안 합니다. 어째 지금 보면 가성비가 훨씬 낫죠. 하노이가 낫고. 근데 또 지금 좋은 거는 하노이가 어, 중국 사람들이 하노이를 더 좋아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호치민을 상당히 좋아하기도 합니다. 사실 그게 좀 연관이 있죠. 근데 중국 사람들은 아파트가 크고 규모가 큰 펜트하우스 이런 걸 좋아합니다. 사실은 몇십억 됐던. 그리고 엄청 들어옵니다, 지금 그쪽에. 그래서 지금 투자 적기도 하노이가 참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음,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하노이 투자 아파트 평수와 가격을 이렇게 한번 쭉 보면요, 분포들을 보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은 좀 약한데가 좀 있습니다. 평수는 한 열다섯 평에서 스물다섯 평 전용 면적을 따져 가지고요. 그런 걸 상당히 좋아합니다. 가격은 이억 전후반, 이억 위아래 정도를 찾는데 한 삼억 미만짜리를 집중적으로 많이 선호하더라고요. 그 또 현장에 직접 모델하우스 같은 가봐도 한국 사람들은 뭐 한 이억 몇천만 원짜리, 일억 몇천만 원짜리 이런 걸 중점적으로 많이 찾는다. 이렇게 보시면 아마 맞을 겁니다. 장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장사도 가보면은, 현장에 가보면은 가격들이 몇천만 원, 한 오천만 원 그 전후 밑으로 그 정도 투자해서 장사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그리고 지금 하노이에는 여덟 개의 그, 그 지하철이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데 일, 이 호선은 이미 벌써 완공이 돼 가지고 시운정하고 있고 그 나머지는 집중적으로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하노이 가보면요. <clears throat> 이 하노이에 추천하고 싶은 거는 지금 아파트를 많이 짓는다 그랬지 않습니까? 대부분 보면은 실내를 사실은 텅 비어 가지고 그냥 세면 그대로 두고 있는 아파트 태반입니다. 그래서 실내 인테리어 하는 분들이, 이 국내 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그쪽으로 진출한다면은 상당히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종전에는 그쪽에 그, 저, 저 이런 베트남 이런 데 실내 인테리어라든지 조경이라든지 이런 데 사실은 관심이 별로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부자들이 하도 많이 생겨나기 때문에 진짜 으리으리한 실내 인테리어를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이 그쪽에는 앞서가 있기 때문에 그쪽 쪽으로 뛰어드시면은 지금 시-, 왜냐면 저 하노이가 좋다는 이유가 좀 추운 곳이기 때문에 저 아래쪽보다 그 호치민보다는 추운 곳이기 때문에 실내 인테리어를 제대로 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렇다면 이 사-, 사업이야말로 상당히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쪽 쪽에 집 꾸미기를 지금 상당히 좋아합니다. 그분들이 이쪽에 그쪽 쪽으로 해보는 것도 상당히 좋다. 자, 오늘은 이 정도 하겠습니다. 다음 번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비에 여러분 또 만나요.